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하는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183장입니다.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따라 우러를 내려 저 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어둠의 흑족 하늘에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고계승 권사님 기도하실 때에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이 시간 찬양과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새 사람 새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6월 서귀포 은혜 달입니다.
주여 아버지.
참혹한 아픔과 눈물을 흘리신 많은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고귀한 헌신을 기억하며 우리들이 그 정신을 이어받아 지금 이 땅 위에서 헌신하고 있는 군인들과 그리고 공무원들, 소방관, 경찰, 국방과 안보를 담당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혜와 용기 그리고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말씀의 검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땅을 더욱 사랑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여호와 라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인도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몸과 마음이 아프고 말 못하는 걱정과 어려운 자가 있거든 그들을 성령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의 빛을 비춰주시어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봉사하고 있는 각 기관들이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선을 행하여 순종할 때에 알차고 복음의 열매가 풍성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흐르는 서귀포 명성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사역하시는 박희식 목사님과 조영준 교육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부르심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충성된 목자가 되게 하옵소서. 서귀포 명성교회가 말씀 중심 그리고 복음 중심의 공동체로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35장 9절에서 21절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위험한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도 도피성에 대한 말씀과 또 고의적으로 살인하는 자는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굉장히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음식점을 개업을 하게 되면은 고객들을 위하여 고객 감동, 고객들의 건강을 위하여 밥을 만들어서 건강한 밥을 만들어서 섬겨야지 이런 생각하는데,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자꾸 변질이 되죠. 아유, 돈을 벌어야지, 그래도 돈을 벌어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싸구려 음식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점점 손님들은 떨어지게 되고 가게도 힘들게 되죠. 처음 마음이 변질되어서 그렇습니다. 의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병원을 많이 찾아가잖아요. 저도 병원에 갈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이 의사가 정말로 병을 고치는 데 목적이 있는지 아니면은 나를 돈으로 보고 있는지 우리는 또 기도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알게 돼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병든 사람을 치료해야지, 병든 사람을 고쳐야지, 병든 사람을 살려야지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돈을 벌어야지, 돈 벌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면은 너무나 다르게 변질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기원전 5세기에 만들어졌던 히포크라테스라는 이 의사들이 선서하는 그리스의 의사의 선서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변함없이 적용이 되는데 과연 그럴지요? 1948년 세계의사회에서 의해서 제네바 선언으로 다시 개정이 되었고 현재에도 의과대학 졸업식에서 이를 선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이제 의업에 종사할 허락을 받음에 나의 생애를 인류 봉사에 바칠 것을 엄숙하게 서약하노라 라고 시작합니다. 자신의 삶을 어디에 바친다고요? 인류 봉사에 바치는 것이 의사의 선언이고 목적입니다. 나의 은사에게 대하여 존경과 감사를 드리겠노라. 나를 가르쳐 주신 스승에 대하여 존경과 감사를 드린다라고 선언합니다. 나는 양심과 품위를 가지고 의술을 베풀겠노라. 나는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노라. 이게 중요한 거죠. 환자의 무엇을요? 생명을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것이 의사입니다. 그래서 살리는 거예요. 무조건 살리는 거예요. 어떠한 자든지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나는 환자가 나에게 알려준 모든 것에 대하여 비밀을 지키겠노라. 나는 의료의 고귀한 전통과 명예를 유지하겠노라. 나는 동업자들을 형제처럼 여기겠노라. 나는 인종과 종교와 국적, 정당 관계 또는 사회적 지위 여하를 초월하여 오직 환자에 대한 나의 의무를 지키겠노라. 과연 그럴까요? 돈 많은 사람들은 잘 고쳐주고 가난한 사람들은 잘 안 고쳐주잖아요. 그게 변질된 의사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나는 인간의 생명을 그 수태된 때로부터 더없이 존중하겠노라. 나는 비록 위협을 당할지라도 나의 지식을 인도에 사람의 도에 어긋나게 쓰지 않겠노라. 나는 자유의사로서 나의 명예를 걸고 위에 서약을 하노라. 이 제네바 선언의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무조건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생명을 살리겠다라는 그 선서를 이 의사들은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물질주의, 돈에 밀려서 변질될 때가 참 많아서 안타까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적인 원리를 떠나버리면 완전히 타락하고 변질된 신앙생활을 할 위험성이 매우 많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빈, 부, 기, 천, 남, 여, 노, 소 할 것 없이 모든 이 교회에 들어오는 생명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이지, 자기의 유익에 의하여 쓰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그곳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생명 역사를 일으키는 교회가 되려면은 빈, 부, 기, 천, 남, 여, 노소 할 것 없이 귀하게 서로를 존대하고 존중할 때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도피성 제도를 마련하셨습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피난처를 허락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죠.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수하는 것들도 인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무고한 생명이 깨어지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을 나눴지만은 오늘날 도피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참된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지켜주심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죽어가는 생명을 일으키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헌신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매주마다 생명이 들어와야 된다. 하나님의 생명이, 구원의 생명이 매주마다 들어올 때에 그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고 그 생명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사랑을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서귀포 명성교회는요, 조금 독특한 지금 상황에 있잖아요. 옛날부터 30여 년부터 교회를 이렇게 처음으로 시작한 분들도 있고, 그때부터 같이 하신 분도 있고, 또 그 이후에 이렇게 들어오신 분도 있고, 또 30년의 역사를 지나면서 다른 교회에서 들어오신 분도 있고, 새 가족도 있고, 많은 다양한 사람이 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교회가 교회된 거죠. 교회는 다양한 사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조금 예전부터 30여 년부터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은 살짝 마음이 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새 가족이 오니까 막 좋아하는 거죠. 막, 야, 우리는 예전 30여 년 전에 우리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좋았는데 막 그런데 목사님이 보니까 새 가족 오니까 좋아하고 또 상담도 해주고 기도도 해주고 박수도 쳐주고 아이고야 좋구나 좋구나, 나는 새 가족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을 가질 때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목사님은 새로 오신 분만 좋아하나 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제가 그런 건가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생명이 다 귀하긴 한데 새로 믿으려면 좀 힘들잖아요. 그죠? 적응하려면 좀 힘들잖아요. 조금 더 배려를 해주는 것이니까 여러분 30년부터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새로 오신 분들 더 귀하게 여겨주고 사랑해주고 축복해주면은 서귀포 명성교회 더욱더 부흥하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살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고의적인 살인의 동기는 절대로 용서가 될 수 없대요. 그냥 계획적으로 하는 것이 항상 문제예요. 우발적인 것은 용서를 하는데요. 아주 계획적으로 하나, 둘, 셋, 넷, 우리 요렇게 하자, 요렇게 하자, 요렇게 하자. 계획을 짜서 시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은요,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한 것과 같대요. 미움은 결국 생명을 해치는 결과를 낳기에 성도는 마음을 참 잘 다스려야 됩니다. 이 미움을 이겨내지 못하면 살인자의 반열에 올라갈 가능성이 참 많은데 이걸 극복하는 게 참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힘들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이 힘든 과정 속에서 아직도 극복하는 중에 있는데 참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그런 겁니다. 연약한 겁니다. 나를 향하여 적대적으로 행하고 계획적으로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자를 용서하는 것 참으로 어렵습니다. 미워하지 않는 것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던져버릴 수밖에 없는데 던졌다가 끌어안았다가 던졌다가 끌어안았다가 저의 모습을 사실 고백드리는 겁니다. 하지만은 성경의 원리는 정확합니다. 미워하지 마라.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라. 정말 밉다면은 하나님께서 처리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던져버리고 미움을 제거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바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합니다. 지난해 12월 30일 중국 신장에 세계에서 가장 긴 고속도로 터널이 뚫렸습니다. 왕복 4차로 구간의 길이는 20km가 넘는데 놀라운 것은 해발 5,000m에 이 터널이 뚫립니다. 텐산 산맥의 험산 줄령을 뚫고 만들어졌습니다. 과거 실크로드의 주요 길목이었던 곳에서 인부 3,000명이 극한의 추위와 저산소의 어려움을 뚫고 그 길을 뚫어냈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아주 특별한 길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도 길이 있고 바닷속에도 길이 있답니다. 하늘에도 비행기들이 다니는 항로가 있고 길이 있답니다. 우리는 길을 걸어가는 자입니다. 믿음의 사람의 길은 다릅니다. 어떤 길을 걸어갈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구원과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 닮아 걸은 길을 선택할 때에 우리의 생명은 존귀하게 되고 다른 생명을 가벼이 여기고 다른 생명을 이용하고 악용하는 자는 하나님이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시고 심판하신다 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 하루 주일 예배드리며 살아나갈 때에 주변에 있는 생명들, 함께 예배드리는 생명들 귀하게 여기고 축복하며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그 은혜를 머금고 오늘 주일도 예배드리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또 남녀 선교회가 교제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 새벽에 엎드려서 기도하며 나갈 때에 미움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으로 사랑의 영으로 충만하게 될지어다. 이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은혜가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런 교회, 가정, 또 나라, 민족, 또 남녀 선교회 테마 모임이 되게 해달라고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